장흥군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2025년 1월 장흥 군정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변하지 않는 희망 적십자회비 집중모금기간 안내입니다. 적십자회비 모금과 함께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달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금기간은 2025년 1월 31일까지이며 금융기관을 통한 납부 등으로 참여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총무과 행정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노벨문학도시 장흥 정남진 도서관 이용 안내입니다. 정남진 도서관에서는 어린이자료실, 종합자료실, 열린누리실, 열람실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휴관일은 매주 금요일과 법정 공휴일이며 정남진 도서관 회원은 1인 7권 14일 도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총무과 평생교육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겨울철 자연재난행동 요령 안내입니다. 짧은 시간 급격히 눈이 쌓이는 대설 시 낙상사고 예방을 위해 내 집 앞, 내 점포 앞 눈은 내가 치우기. 외출 시 목도리, 장갑, 모자 등을 착용하고 주머니 손 넣지 않기. 노후가옥과 비닐하우스 등은 무너지지 않도록 시설 점검과 지주를 보강하시기 바랍니다. 한파 시에는 야외활동 자제하기. 수도 동파 예방을 위해 1일 이상 외출 시 수도꼭지를 약하게 틀기. 겨울철 질식 사고 예방을 위해 내부 공간에서 화로 사용 금지 등 겨울철 자연 재난행동 요령을 숙지하시어 안전하고 따뜻한 겨울을 보내기 바랍니다. 차량용 소화기 설치 의무화 확대 안내입니다. 5인승 이상 차량이면 차량용 소화기는 이젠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차량용 소화기는 소방시설 판매업체, 인터넷 등을 통해 구매가 가능합니다. 화재 발생 시 운전자 또는 탑승자가 사용하기 용이한 위치에 설치 또는 비치하시면 됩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장흥읍 시가지 불법주정차 단속 시간 안내입니다. 장흥읍 시가지 불법주정차 단속 시간이 09시부터 20시까지로 변경되었습니다. 단속 구간은 중앙로, 건산로, 장흥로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재난안전과 교통행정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힘이 되는 129 보건복지상담센터 안내입니다. 힘겨울 때 함께하는 힘이 되고 필요할 때 도움의 손길이 되어주는 129 보건복지상담센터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분이나 주변에 어려운 분을 알고 계신 분들은 129 콜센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모두가 따뜻한 겨울을 위해 129로 행복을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2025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안내입니다. 장흥군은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일자리, 사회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참여 대상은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이며 노인 공익활동, 노인 역량 활용 공동체 사업단의 일자리와 사회활동을 지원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노인아동과 노인복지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겨울철 유행하는 수두 예방수칙 안내입니다. 실내 생활을 주로 하는 겨울철에 수두 환자 발생이 지속될 수 있어 감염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기침 예절, 올바른 손 씻기, 마스크 착용하기, 실내 환기 자주 하기 등 개인위생 수칙을 준수하여 건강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상수도 사용료 다자녀 감면 대상 확대 안내입니다. 장흥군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19세 미만 자녀 2인 이상인 가구를 대상으로 2025년 1월 검침분부터 상수도 요금 다자녀 감면을 확대합니다. 신분증, 주민등록등본을 지참하여 수도사업소 또는 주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접수하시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수도사업소 상수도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1월 장흥 군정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새해에는 더 좋은 일들이 가득하며 행복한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